네, 안녕하십니까. 가슴명상센타 원장 하트러브입니다. 네, 요 앞전 시간에 우리는 신이다 이제 첫 번째 시간에서 <clears throat> 신이란 어떤 위치를 차지하고 있나, 그런 명상이라는 측면에서 신의 위치를 무슨 개념 정리가 중요하니까요. 그래서 한 20분 동안 좀 말씀을 드렸는데 <clears throat> 20분 정도 넘어가니까 뒤에 좀 잘려서 들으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좀 마지막까지 결론을 못 내고 끊어진 얘기가 됐는데, 사실 중요한 내용들은 그 앞에서 이미 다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내용상으로는 큰 적은 없을 것 같아요. 요번 시간에는 <clears throat> 그 전체적인 면에서의 본성, 영성, 인성 차원에서의 그 전체적인 면에서 이제 신에 대한 것보다는 우리 영성적인 측면에서 신은 어떤 것인가를 가지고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결국 이렇게 이제 이론을 먼저 앞에 끌고 나가는 거는 우리가 나중에 이제 그 실체적인 수행법으로 귀결시키기 위해서 그때 좀 더 올바른 수행법을 가져가기 위한 방편이지, 이 이론이 그 어떤 그 수행보다 먼저 위치는 차지하진 않아요. 그런 어떤 이야기하는 그 의도를 정확히 하시고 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clears throat> 결국 이제 저번 시간에 얘기했던 것처럼 그 종교라는 것이 어떤 종교든 결국은 지혜와 사랑이고, 그 지혜와 사랑 중에 하나를 가져갈 수도 있고 두 개를 다 가져갈 수도 있고, 하나를 더 중요하게 취하고 나머지 하나는 좀 그 메인에 비해서 좀 약하게 취급할 수도 있죠. 이제 불교 같은 경우는 지혜와 사랑 중에 이제 좀 더 지혜를 좀 더 확실히 좀 중요시하는 그러한 성향이 있고요. 거기에 이제 사무량심이라고 그래가지고 얘기는 하고 있습니다만은 지혜만큼 이렇게 양적인 면에서나 내용적인 면에서 이렇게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지는 못한 것 같아요. 물론 뭐 지혜 없는 사랑과 사랑 없는 지혜 뭐 이러면서 그것은 서로 그 근거가 되어주는 뭐 이렇게 위치는 얘기는 하고 있지만 현실적으로 그렇다는 거죠. 그다음에 이제 기독교는 저 지혜와 사랑 중에 사랑을 더 이제 우선시하죠. 그러면서 뭐 지혜 하나님이라는 얘기도 또 나오기 때문에 완전히 사랑만 얘기한다고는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제 이 앞에 있는 그림은 어떤 이론적인 그림이 아니고요. 이론적인 도표가 아니고요. 우리 가슴이 이렇게 발견해 보니까, 발명이 아니고 발견해 보니까 이렇게 그 설계가 되어 있더라는 거예요. 그 설계자가 누군지에 대해서는 뭐 그 신에 관련된 또 그 수행으로서의 신이 아니고 존재로서의 신은 그럼 어떤 거냐, 이제 이 또 얘기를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 그거 주제는 아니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면은, 어쨌든 <clears throat> 결과적으로 보면은 이게 이제 앞가슴이고 이게 이제 등이면 앞가슴 중앙에는 사랑이 위치해 있고 뭐 뒤에는 이제 고유의 방이 있더라. 그래서 요거를 이제 가슴 명상에서는 제가 이제 이걸 사랑의 방이라고 이름을 붙였고요. 요거는 고유의 방이다 이렇게 위치를 붙였죠. <clears throat> 요 두 개는 이제 영성입니다. 영성. 근데 이제 사랑은 이제 바깥으로 나오려는 경향이 있고요. 고유는 이제 같은 영성이라도 이제 공으로 들어가려는 성향이 있고, 사랑은 색으로 이제 나오려는 성향이 있어요. 그래서 같은 영성이지만 이렇게 좀 성격이 좀 달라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이제 가슴, 저 사랑 방이 있는데, 요 앞쪽에 좌측으로는 인의 예지 중에 인의 방이 있고, 또 우측 뒤쪽에 의의 방이 있고, 우측 앞쪽으로 예의 방이 있고, 좌측 뒤쪽으로 이제 지혜 방이 있는데, 여기서 인의 예지를 또 이렇게 요렇게 나눠보고 또 요렇게 나눠보면 <clears throat> 이 사랑이라는 것이 존재로서의 사랑은 앞가슴에 있지만, 요것이 실지 유교라는 거는 어떤 그 인간의 내면적인 것보다는 외면적인 행동 양식에 관한 것이 더 타종교에 비해서 더 강한 그 성향이 있잖아요. 그래서 인과 예도 이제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요거는 그 인격적, 인간적 존재로서의 어떤 그 행동을 어떻게 할 것이냐 관계에서 이제 이런 면인데, 요 사랑이라는 거는 예를 들면 내가 혼자서 사랑의 명상을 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요 인과 예는 뭐 그렇게 하려고도 할 수는 있겠지만 더 중요한 거는 <clears throat> 실제 이 삶의 현장에서 타인과의 관계에서 사랑의 좌측으로는 인을 배치했고 우측으로는 예를 배치를 해놨는데 <clears throat> 결과적으로 그랬다는 거예요. 제가 발견해 보니까 인은 이제 그 역지사지해서 역지사지가 원인이 돼서 결과로 상대방에 대한 그 측은지심을 드러내는 것이고요. 인간은 알고 보면 누구나 다 좀 불쌍한 면이 있어요. 예, 상대적인 우월감은 있지만 그 우월감이라는 게 우주 전체를 보면 다 도토리 키재기고, 그래서 인간이라는 것이 기본적으로 불교는 고라고 보잖아요. 고해. 예, 그래서 이러한 그 측면에서는 이 인이라는 것이 그 인간의 기본적인 그 속성이 그 고기 때문에 상대방을 우리가 인식하다 보면 아무리 훌륭한 사람도 그 인간적 한계를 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보면은 이제 그 측은지심이 생겨요. 예, 이러한 측은지심이 근거로 해서 인간을 봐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우측으로는 요거는 그 사람과 그 심정적으로 좀 공감되는 걸 얘기하는 거고요. 이는 요 얘는 그 어떤 외향적으로 상대적인 거죠. 상대적으로 더 좀 외향적이라는 거죠. 예, 인보다는. 그래서 요것은 상대방과 어떤 대화를 한다고 그럴 적에 기본적으로 존중심이 드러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얘를 갖다가 이제 그 사양지심이라고 그러는데, 제가 볼 때는 그거는 이 방을 체험하지 않고 나온 말인 것 같아요. 사양지심이라는 말이 뭐 전혀 없는 건 아닌데 그거보다는 존중이 훨씬 더 강해요. 존중지심이라고 하는 게 맞을 거예요. 체험으로 하는 겁니다. 이거는. 남을 존중하다 보니까 내가 뭐 좀 사양하는 마음도 생기지 않느냐 해서 또 그렇게 생각하면 그럴 수 있는데, 어쨌든 존중지심이에요. 그래서 이 말은 이제 우리가 이제 흔히 얘기할 때 그 우리가 죄는 미워하되 사람은 미워하지 말라 그러잖아요. 근데 우리가 어떤 텔레비라든가 이런 거 봤을 때 어떤 큰 죄를 진 죄인이 나왔을 때는 그 죄와 사람이 잘 분리가 안 돼요. 현실적으로 같이 미워하지, 사람까지. 그런데 죄를 아무리 져도 그 사람 그 자체로서의 존중심을 잃지 않는 게 이 방이에요. 내 의지와 상관없어요. 내 의지가 에고의 의지라는 거죠. 에고의 의지가 막 저 죄는 저건 인간이 해서는 안 된 일을 했으니까 저건 존중할 필요도 없다라고 에고가 생각을 해도 우리의 가슴의 이 예의 방에서는 그 존중심을 잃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의지와 상관없는 방이에요. 이걸 이제 뭐 양심이라고 하는 이제 단체도 있죠. 크게 보면 틀린 건 아닌 것 같아요. 예. 그 양심이 인간적 양심이 아니라는 거, 우주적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랑의 양쪽 비서가 있는데, 그냥 비유로 얘기하면 좌측 비서는 상대방을 측은지심을 나타내는 거, 우측 비서는 상대방을 무조건 존중하는 거. 이거는 약간 외향적인 거고, 이건 약간 내용적으로 그 사람과 공감하는 능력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사랑이죠. 그럼 사랑과 지혜인데, 이렇게 돼 있지는 않고요. 결국은 이제 이 가슴으로만 보면 이제 고요가 이제 이렇게 대칭으로 돼 있죠. 뒤쪽으로. 고유의 방은 이것도 이제 개인적으로는 고요를 가지고 수행할 수도 있는데, 인간관계에서는 이 고요는 그러면 어떻게 나타날 때 이쪽은 사랑으로 구체적인 방편으로는 인과 예가 나타난다면, 고요는 인간관계에서 구체적으로는 지와 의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지와 의로. 그러면 이 의라는 것은 뭐냐 하면 어떤 상대방과 나의 관계에서 균형을 잡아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그 인간의 에고는 상대방을 무조건 작게 보고 나는 크게 봐요. 그다음에 나쁜 거는 무조건 상대방은 크게 보이고, 잘못은 크게 보이고 나의 잘못은 작게 보이고, 잘한 거는 내 거는 엄청 크게 보이고 상대방 거는 작게 보이고, 이렇게 보기 때문에 이 의의 방에서 그러한 나의 대들보를 못 보고 상대방 눈에 티커풀은 보이는 것을, 눈에 띄는 보는 것을 이런 균형을 잡아줘요. 근데 이게 이제 이 그 동양 철학에서는 요 의를 수우지심이라고 그러거든요. 내가 볼 때는 어떤 그 균형을 잡아주는 공정과 관련된 균형지심이라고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아니, 현실적으로 그러니까 실제 들어가 보면 벌써 뭘 미워하고 좋아한다, 수우지심이라는 것 자체가 우주심하고는 안 맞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이론적으로만 이렇게 펼쳐지는 철학과 실제 우주심하고는 좀 다른 거죠. 그러니까 그 에고에서 이제 아무래도 인간은 에고의 존재이기 때문에 에고에서 우주적인 의를 서술하다 보니까 그걸 이제 수우지심이라고 그랬는데, 인간적으로 훌륭한 거죠. 자기의 부끄러운 마음을 이제 그 악을 미워하는 마음을 갖고 있다는 게. 예, 그런데 우주 차원에서 이거보다 더 크게 균형을 맞춰줌으로써 우리의 평정심을 획득을 해요. 그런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기서 균형이 안 잡혀지면 쉽게 얘기해서 내 눈에 있는 대들보는 안 보이고 상대방 눈에 있는 티는 크게 보이면 우리 수행의 근간이 되고 있는 평정심이 안 일어나요. 어딘가 불안해요. 왜냐하면 우주와 일치가 안 되는 마음을, 우주와 다른 마음을 에고가 갖고 있기 때문에 우주와 계속 불일치되는 그런 불안한 감이 있어요. 그래서 결국 인간의 불안이라는 것은 무슨 바깥에 있는 대상의 문제가 아니고 우주심과 에고심이 불일치될 때 생기는 거라고 생각을 하게 돼요. 여기서 경험하게 되면. 그래서 이제 지라는 것은 이제 지혜인데요. 이 인의 예지 중에 지와 인예, 의의 차이는 뭐냐면, 요거는 어떤 한 사건을 인정해주고 그 사건 안에서의 균형을 잡아주는 일들이에요. 요거는 요렇게. 근데 여기서 지는 뭐가 다르냐면, 이거 하나의 사건만 다루는 게 아니고, 여기서 이 전체적인 걸 봐요. 제가 예를 들어서 어떤 두 사람이 약간 이제 먹고 살기가 힘들어서 도둑질을 했어요. 그랬을 적에 도둑 간에도 서로 이제 상대방을 측은지심으로 이제 볼 수가 있겠죠. 도둑이 도둑을, 그 다음에 도둑이 도둑을 볼 때도 또 존중해주고요. 그 다음에 도둑이 가진 예를 들어 수확물에 대해서 서로 이걸 배분할 때 서로 더 가지려고 분란이 일어날 때 여기서 이제 그 노획물에 대해서 서로 정확하게 그 공헌도에 의해서 얼마씩을 배분하라고 나와요. 그러니까 이 의라는 거는 추상적인 게 아니에요. 금액까지 정확히 나눠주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도둑질이라는 거 안에서 이렇게 이제 이것이 작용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둑질이라는 거는 내가 지금 드는 이유가 극단적으로 예를 들어 여러분 이해가 좋기 때문에 이렇게 드는 거지. 그럼 뭐, 예. 근데 여기서 이제 오면 뭐냐면, 예, 기본적으로 도둑질은 그 인간이 할 짓이 아니기 때문에 너희들이 의의 방에서 뭐 서로 3대 7이 맞니 6대 4가 맞느냐 하고 5대 5가 맞느냐 하고 싸우고 있지만, 예, 의의 방에서는 그게 작용이 된다니까요. 두 사람만의 관계니까. 근데 여기서는 그것은 너의 것이 아니니까 다시 갖다 줘라. 이렇게 여기서 결론을 내줘 버려요. 그러니까 인의 예지 중에 요 지는 좀 더 근원적인 거를 보는 거고, 인의 예는 그 사건 안에서의 관계를 정리해 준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건 다 경험, 체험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지 어디 책에 나와 있는 것도 아닙니다. 실제 그렇게 작동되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반을 나누면, 아까는 이제 이렇게 나눴지요. 그래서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사랑은 인과 예를 양쪽으로 갖고 있고 고요는 지와 의를 갖고 있다, 이렇게 있는데, 또 이렇게 나눠보면, 나눠보는 거예요. 나눠서 이렇게 특징들을 보면, 우리는 이제 예의를 바르게 한다 할 때 요건 예의예요. 예의. 그럴 때 요거는 뭐냐면, 인간적 관계에서는 어떤 외적인 그러한 외향적인 그러한 특성이 있어요. 그 관계를 정해주는 거죠. 존중해주고 서로 어떤 그 시비가 붙었을 때, 특히 이제 금전적 시비가 많잖아요. 자본주의에서는 금액을 정당히 정확히 갈라줘서 그 배분을 공평하게 나눠주는 거.
그러니까 지금 뭐 이거를 단순히 우리가 자꾸 이렇게 그 의라고 하는 협의로 볼 게 아니고 동양 철학으로만, 그러니까 이게 현대사회에서 지금 가장 큰 게 뭐예요? 지금 대한민국이 지금 몇만 번 소득을 이렇게 하고 있으면서 사회 문제가 되는 게 아주 노사에 대한 배분 문제가 지금 공평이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하는 어떤 그 불만들이 상당히 많잖아요. 노는 노대로 사는 사대로. 그것이 의의 방에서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좀 여러분들이 거시적으로 볼 줄 알아야 돼요. 그렇지만 또 개인들끼리의 사소한 것까지도 어떤 사회적인 큰 이슈까지도 여기서 다 솔루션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상당히 혁명적인 거죠, 이게. 네, 좀 크게 보시기 바래요. 그 다음에 가서 이제 이쪽으로 볼 때는 인과 지가 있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동양에서 인은 이게 사랑이잖아요. 지혜고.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사회적인 관계라고 그러면 요거는 내적인 측면이 있어요. 깊이로의 문제, 깊이로의 상대방과 공감하고 자기의 어떤 지혜로운 판단을 갖는 거예요. 우주적인 지혜를 갖는 거죠. 그래서 인자는 산을 좋아하고 지자는 물을 좋아한다. 뭐 이런 얘기도 있죠. 그래서 이 사랑과 종교가 사랑과 지혜라는 것이 있는데, 결국 인과 지가 사랑과 지혜인데, 동양적인 그 철학으로 보면 요것이 종교의 어떤 그 큰 틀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가운데 신이 있는데, 신은 이제 합일이죠, 합일. 합일이라서 이것이 구체적으로 나타나면 사랑과 고유로 나타나고, 또는 이것이 인과 예와 의와 지로 나타나는 거예요. 이 합일이 하나 된, 전체죠, 전체. 예. 근데 이것은 우리 인간이 에고로서 여기 이 자리를 가려면 믿음뿐이 없는 거예요. 에고는 이 합의 전체성이 없으니까요. 이 전체성에 대한 믿음. 그래서 여기도 믿을 신자를 써주는 거란 말이에요. 믿을 신자. 자, 그런데 오늘 벌써 20분이 다 됐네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에 바로 또 이거와 이어서 바로 얘기가 시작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